오늘은 설의화, 멋지고 육모가 아주 좋은 설의화, 약간 꼭지점 짓죠? 자, 이것을 오늘 커팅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화분을 털고요. 어차피 모두 모두 커팅을 할 거니까, 자, 이렇게 화분을 털고 이렇게 커팅할 것들을 화분에서 분리해 놓고 일단 사 두짜리를 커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팅에 앞서 가위는 항상 이렇게 알코올로 아니면 라이터나 불로 소독을 해주셔도 좋고요. 알코올 솜으로 소독을 해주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뿌리를 살리는 방법과 뿌리를 다 커팅하는 방법 두 가지를 다 사용하는데요. 아, 저희 농장에서는 일단 모든 커팅을 하는데 우리 회원들을 위해 가지고 뿌리를 살릴 경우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가 둘로 나눠집니다. 둘로 나눠지는 거를 가위를 놓아서 중앙을 잘 맞춘 다음에 과감하게 뚝. 자, 이렇게 하면 뿌리를 살리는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오래돼서 이게 길어지면은 뿌리를 상관하지 않고 커팅을 해야 되지만은, 자, 보통 우리 회원님들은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 두짜리는 또 마찬가지로 자, 이런 식으로 뿌리를 남겨서 양쪽에 뿌리가 다 남겨 있죠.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면 되고요. 저희 농장에서는 이거를 또 뿌리를 없애버리고 그래서 또 재커팅을 합니다. 아, 이게 회원님들은 이거를 많이 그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이거는 농장에서나 쓸 수 있는 방법.
잘 안 떨어졌을 거예요. 느낌으로 와요, 떨어지는 게. 이렇게 해서 살짝 뿌리만 남겨서 이렇게 하는 방법. 자, 이렇게 커팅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설의화를 귀한 아이들 커팅해서 보여드렸습니다.